21년 전에 도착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경남고등학교 투수 이대호. 자이언츠를 위해 점수를 뽑아줬던 타자가 자이언츠의 리드를 지키려 합니다. 투수 이대호. 리드를 지킬 수 있을까요? 투수 고우석. 고우석에게 초구 스트라이크. <laughs> 육즙이 흐르듯이 부드러운 등심 패스트볼이 들어갑니다.
자, 지금 고우석 선수가 나온 거는요, 유지현 감독이 만약에 이대호 선수가 투수로 등판을 하면 최고의 투수를 한번 붙여서 오늘 이 이벤트를 한번 띄워주겠다, 이런 의도가 있었거든요.
와, 고우석 타자가 엄지척을 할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와, 높은 코스.
자, 지금 구속이 129km가 나왔어요.
<laughs>
그렇죠. 투수로 지명이 됐던 선수였습니다. 이대호.
그렇죠.
바깥쪽 떨어뜨립니다.
자, 마지막 승부구 포크볼 하나 던지면 헛스윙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 자, 투수로는 과연 어떤 커리어를 보냈을지 만약은 없지만 궁금했거든요. 그 모습을 잠시나마 여러분과 함께 확인하러 갑니다. 원투의 카운트. 때렸습니다. 땅볼 투수에게 직접 되돌아갑니다.
오, 잡았어요.
이대호가 자이언츠의 리드를 지켜냅니다. 매끄럽게 처리했던 투수 이대호. 고우석 타자를 처리해냅니다. 컨택을 한 고우석도 대단했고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이 타구를 건져냈던 이대호 대단합니다.
네. 정말 최고의 투수와 타자의 승부를 봤습니다.
치열한 승부의 세계에서 야구의 낭만을 지금 여러분들은 함께 보셨습니다.
자, 뭐 이대호 선수 수비 정말 잘해주네요.
<laughs> 네.
투수, 타자, 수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이언츠의 이 선수의 이름 10번 이대호. 이대호의 뜨거운 시간들 아직은 이대로 이대호 더 보고 싶은데요. 자, 이렇게 자신의 임무를 마치고 물러나고 있습니다. 물러나는 순간까지 자이언츠의 리드를 지켜줬던 이대호 선수의 모습을 함께 보셨습니다. 투수 이대호였습니다.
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디지털.